빛깔 다른 봄꽃들이 제각각 얼굴을 내밀고 있는 응도네 아침. 김응도 시끌벅적 강아지들도 귀엽지만 조용히 피어있는 꽃들도 예쁜가 보다. 제가 심어 생명을 준 것이라 그런지 일찍부터 부지런히 꽃들에게 물 한 방울까지 살뜰히 주느라 바쁘다.
네. 에헤.
다들 자라 어떤 색의 꽃을 피울 것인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김응도.
예.
하지만 사료를 담든 물을 담든 소품은 언제나 개 사료용 그릇인 것이 김응도표 사랑법.
동물뿐만 아니라 꽃도 사랑해요.
근데 오늘 사랑은 넘치다 못해 아주 흥건하다.
흥건하고.
예, 식물이 빠져 죽었죠.
요즘 아주 봄바람이 난 김응도. 제 집 꽃도 모자라 산에 뿌리를 박은 나무들까지 하나하나 점검에 나섰다.
다 뜯어.
나뭇잎 색은 잘 나왔는지 윤기는 반지르르 한지 살피는가 싶더니 나름대로 편식 안 하는 평소의 식성대로 아이의 맛까지 보겠다고 나섰는데,
먹어봐.
아이고.
왜 저래?
저 글쎄 뱉을 것 같은데요. 아하하하.
아이고 이렇게 너무 안 가려도 탈이다. 쓰디쓴 나뭇잎은 버려두고 이젠
진달래.
그래요.
아예 향긋한 진달래를 꺾어든 응도.
엄마 줄 거야.
방금 전 그 기특한 마음은 어디 가고 엄마 손 빌려 진달래로 제 몸 치장하기에 나섰는데
효자입니다. 네. 머리 꽂았어요? 자, 머리에 꽂아주면
양쪽 귀에 나란히 진달래 꽂고 봄 기분에 취한 응도.
만화책이 생각나네요. 돌아온 광년이.
꽃미남이 따로 없다. 꽃향기 좋고 봄바람 좋으니 응도 기운이 불끈불끈 솟는 모양이다.
아유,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소용에 닿는 것도 아닌데 체력 단련이란 미명하에 합판으로 봄바람 가르며 한동안 마당을 계속 방황했다고.
아, 되게 귀엽다.
봄치장에 운동까지 했더니 춘곤증으로
피곤하죠?
졸려요.
대낮부터 침대 신세를 지는 응도.
어이구, 입 벌리고 잔다.
<laughs> 눈도 뜨고 잔.
응도의 꿈속에서도 단짝 친구였을 덤보는 침대는커녕 자갈밭 노숙자 신세다.
덤보 배 좀 봐.
개가
무서워.
덤보 아무리 깨워도 일어날 생각은 않고 이젠 아예 시체처럼 흰자위를 드러내는 엽기 잠버릇까지.
쓰러졌다. <laughs> 개를 구해줘. 왜 저래?
자고
왜 저렇게 자?
엄마, 지나가던 사람 놀라진 않게 눈이라도
있는 거예요.
저 배 좀 봐.
감겨주고 간 동안 옆집 아이 제가 깨워보겠다고 비장의 무기를 들고
엄청 먹었어.
옆집
나타나는데,
옆집 아이.
새로운 캐릭터인데요?
간질간질.
<laughs> 저 기지개하는 거 봐봐.
옥황상제도 못 견딘다는 게 간지럼이라던데 덤보는 몇 번의 몸부림으로 꿋꿋이 견뎌낸다.
귀찮아. 귀찮아.
게다가 잠결에도 옆집 아이의 무기를 입에 물고 회수하는 것으로 상황을 마무리하는데,
<laughs>
그날 오후
아, 일어났어요?
상쾌하게 낮잠에서 깨어난 응도, 개구리 뜀뛰기로 온 집안을 돌아다니는데 이 모양을 그대로 두고 볼 리 없는 심술구단 주얼리.
아이고.
당장 옷자락을 부여잡고 늘어진다. 몸집에 밀리고 힘에 밀리니 방법은
아유, 이젠 진짜 컸다.
너무 컸어요.
언제나 면목 없고 지겨워도 할 수 없는 36개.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짜증을 내네, 이제.
네.
어디 가나?
어? 왜?
오!
뭐야?
폭력도 이쯤 되면 대항법이 필요한 법.
이야.
이젠 아이의 주얼리 폭력 예방책으로 권투를 배우기로 한 응도다. 연습 없는 호신술은 물 없는 물총이란 사실을 깨달은 응도. 태권도 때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틈나는 대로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데
와, 와, 힘세요.
이야, 떨어졌어.
응도 주위의 반응을 애써 시큰둥한 표정으로 넘기고
어, 꼈어.
아빠의 세다라는 말에 힘을 얻어 적은 많고 아군은 없는 마당으로 진출하는데 콧노래로 심기일전을 하는 동안 주얼리는 그저 한가로이 밖을 거닐고 다가올 위험에 대해서는 산전수전 다 겪은 가둥이와 덤보만이 어렴풋이 예상할 뿐이었다.
네.
뭐야?
어, 뭐야, 뺏겼어? 뺏겼어.
아, 어떡해.
바보.
이럴 줄은 몰랐었다.
<laughs>
제대로 한번 휘둘러 보기도 전에 권투 글러브를 뺏긴 응도.
때려, 그렇지, 때려, 때려.
어.
글러브 없이 내두르는 맨주먹의 힘이 이렇게나 약했었던가.
또 울어. <laughs>
응도는 민망한 주먹질에 서럽고 당당하게 권투 글러브를 물고 다닐 주얼리가 얄미워 더 크게 운다.
어이, 서러워.
언제쯤 이렇게 울음 섞인 서러운 걸음을 하지 않아도 될는지 응도 궁금하고 또
뭐라고 하소연하는데?
네.
그니까.
궁금하다.
아,
뱃속이 든든하면 화병도 안 생긴다고. 서럽고 억울한 김에 식탁 앞에 앉은 응도. 세계적으로 힘께나 쓴다는 천하장사의 대명사 뽀빠이가 즐겨 먹던 음식이 시금치라고 했던가.
시금치.
오늘따라 시금치 척척 걸쳐 먹는 밥맛이 꿀맛이다. 저 작은 입에 어찌 저렇게 시금치가 끝도 없이
잘 먹어요.
어,
들어가나 했더니
어쩜 저렇게 먹어? <laughs> 아유, 귀여워. 잘 먹는다.
아, 잘 먹어요.
잘 먹어, 잘 먹어. 아, 왜?
기어이 사고치는 응도다. 그나저나 그 사이 한방 점령하고서 말썽을 부리고 있는 이 삼총사.
너무 먹었어? 뭐야?
게다가 심술구단 주얼리는 아직 집안에서 배변도 못 가리는 최악의 말썽꾼이다.
아이고, 어떡해.
그렇지. 하긴 난지 뭐 몇 달이나 됐어요.
몸집은 제 엄마인 가둥이만 한데 방년 4개월.
오, 정말?
어리다는 이유로 집안에서 크다 보니
야, 4개월 만에
4개월밖에 안 됐는데.
처치곤란, 몸집 큰 천덕꾸러기가 되기 직전인 것이다.
저렇게 커요? 대단하다.
자꾸 크다 크다 말아요. 옛날에 태어났으면 장군감인데. 결국 아빠 뭔가 중대한 일을 계획 중이라는데.
들었나 봐, 내 얘기를. 어디로 가십니까?
전에 없이 심각한 표정으로 뭔가에 몰두하는 아빠가 신기하기만 한 응도.
아빠 왜?
아빠 뭐해?
주얼리가 커가지고 주얼리 집 다시 만들어줘야지.
오, 말 잘해요.
엄청 컸잖아 지금은.
아.
다친다, 다쳐.
그동안 저 대신 거실을 점령한 주얼리. 그 주얼리에게 새 집을 만들어준다는 생각에 못도 안 꼽고 망치질을 할 정도로 마음이 급한 응도.
뭐 하는 거야, 지금? 도와주는 거야?
이젠 아예 삽까지 들고 나섰다.
뭐야?
제 키만한 삽을 들고 손바닥만큼이긴 하지만 제법 흙도 옮기는 응도. 하지만 그 자리에 있어도 되는 흙을 괜히 잘 만들어 놓은 견사 바닥으로 옮기는 것이 문제다.
<laughs>
이렇게 힘께나 쓴 삽질도 실패하고 이젠 아빠가 잘라놓은 철사를 옮겨주려던 응도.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동그란 철사들을 보니 훌라후프 생각이 간절했는지 제 허리춤에 돌려보기 바쁘다.
안 돼! 안 돼!
몇 번만 더 해보면 될 것도 같은데 아빠가 영 빈틈을 안 준다.
아빠 말을 안 듣는다.
끌고 왔어.
혼난다.
엠마, 김응도, 저리 가 빨리. 왜 말썽만 피고 있어? 손 털어.
안 들어.
잠시 딴 생각을 한 것도 사실이지만 모든 게 개들을 위한 마음이라는 걸 왜 모르는지 응도 지난 4년을 함께 산 아빠가 새삼 야속하다.
좀 뭘 시키는 거야? 빗어주는 거죠.
그 마음 대신해서 가둥이 빗질에 평소보다 더 세심한 손길을 더하는 응도. 그런 응도 마음을 아는 것인지 가둥이의 꼬리가 살랑살랑 부채질을 한다. 아유 시원하다. 한응도 열 자식 안 부럽네. 이왕 빗을 든 김에
옆집 강아지.
옆집 강아지.
아이고.
옆집 개까지 빗겨주려는데 빗질을 해본 적이 없는 옆집 개,
오늘은 옆집 인물들이 많이 출연하는데요.
그러니까요.
새로운 캐릭터들이
응도의 호의도 무시하고 피하기만
예.
많아요.
하다가 한번 그 시원함을 맛보더니 이내 몸을 푹 맡긴다.
오. 개들이 저걸 좋아하나 봐요.
새 견사 주위에 생긴 개들만을 위한 운동장에서 기분 좋게 뛰어노는 이 집 개들.
둘이 봐.
저리 가.
이제 각각 새로 만들어진 자신의 집에 들어가게 되는데,
야, 잘 만드셨다.
근데 금세 저렇게 만드시지.
응도 아버지 대단하세요.
야.
통제되기가 더 쉬우니까 애들
척척 박사세요, 진짜.
네.
운동할 때는 나눠놓으면 막 이제 지네끼리 나와서 장난도 치고 놀고 하고 또 잘 때는 또 안에 넣어놓고 그러면 되니까 저도 관리하기가 더 수월하고.
그쵸.
하지만 정말 관리하기 힘든 녀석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이 노숙자 체질의 덤보다. 응도 걱정스러운 마음에 깨워보지만 새 집이 완성된 것도 모르고 이렇게 자고 있었던 데다가 업어가도 모를 지경이니 이거 참
덤보 또 자.
야.
걱정이다.
덤보도.
많이 컸어요?
예.
네.
너 서울역 <laughs> 대합실에서 자다 잡혀온 거지.
서울역 대합실이면 어떻고 자갈밭이면 어떠랴.
또 자.
덤보에겐 이 봄날 어디건 편안한 솜이불이다.
왜 저렇게 잠을 많이 자나?
어리니까.
네.
예, 애기 때는 더 자요.
넓은 운동장이 생긴 탓인지 새 집이 생긴 탓인지 이 집 개들의 다름박질이 어째 더 활기차다 싶더니
뭐야? 둘이.
둘이 제 몸집의 3배도 넘는 셀리에게 덤비기 시작한다.
와.
둘의 싸움이 아예 패싸움으로 번져가는 이 사태는 도대체 무슨 일일까?
뭐야 이거?
괜한 개들 싸움에 놀란 응도 살금살금 걷더니 또 제 몸 하나 피하겠다고 개집으로 도망간다는
왜 저러죠?
어!
뭐야?
듯이 아예 안으로 넘어져 버렸다.
아유!
놀랐어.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어찌나 놀랐던지 사태
놀라.
안 오지? 안 오지?
파악하느라 울음도 안 나오는 응도다.
놀라서.
게임이 안 되는 거지, 지네끼리.
어떡해, 어떡해.
어.
아,
서열 싸움 하는
집안에서 크던
서열 싸움.
거예요.
녀석들과 마당에서 크던 개들과의 한판 서열 싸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돌아온 응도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
앉아.